배가 고파서 밖으로 그냥 씻지도 않고 뛰쳐나왔습니다. 따끈한 요 음료수, 요걸 한 잔 마시려고 하는데요. 우유 같죠? 두유입니다. 달달한데요. 너무 막 달진 않고 살짝 달콤하다 싶을 정도로만 설탕을 넣은 따끈한 두유입니다. 간만 들어서 정말 맛있어요. 요 노란색 튀김빵을 곁들여 먹는 게 특징인데요. 맛있습니다. 동네 사람들은 대부분 포장을 해서 가고 저 같은 여행자들은 많이들 먹고 가더라고요.
ขอบคุณค่ะ
어, 아침에 이런 거 먹으면 속이 또 확 풀립니다. 반죽이 야들야들한데요. 거의 밤새 숙성을 한다고 해요. 재료는 기본적으로 밀가루에 소금, 설탕 간 약간씩 하고 팽창제, 베이킹소다, 베이킹파우더가 들어가는데 필수 재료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바로 탄산수소 암모늄입니다. 이게 안 들어가면 제대로 빠떵꼬 맛이 안 난다고 하더라고요. 덧밀가루를 넉넉히 사용해서 반죽끼리 달라붙지 않도록 해주고요. 성둥성둥 잘라서 그냥 기름솥에 저는 집어넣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그 다음 과정이 또 있더라고요. 정체불명의 액체를 한 방울씩 톡톡톡톡 묻히는데 물입니다. <laughs> 별거 아니었는데 많이는 아니고 딱 한 방울씩만 묻히는 게 특징입니다. 요렇게 겹쳐서 타다다닥 겹쳐서 콕콕콕콕. 가운데 부분만 달라붙고 위아래는 이제 떨어져 있는 게 특징이라 힘 조절을 잘해야 됩니다. 역시 달인, 숙련자, 숙련된 기술자의 손놀림 멋있습니다. 이제 기름솥에 들어갈 때인데요. 그냥 넣는 게 아니라 넣기 직전에 위아래를 쫙 잡아당겨서 길이를 쭉 늘려줍니다.
반죽이 워낙 가벼워서 금방 떠오르고 금방 익습니다. 기름 온도는 약간 낮은 편이어서요. 만약에 높으면 이제 순식간에 시꺼멓게 타버리니까 살짝 낮은 온도에서 조금 천천히 튀기는 게 특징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달라붙지 말라고 긴 젓가락으로 서로 떼어주고요. 제가 시간을 재봤더니 한 사 분은 튀기는 것 같아요. 생각보다 오래 튀기죠. 근데 한쪽 면이 이렇게 다 익고 나면 뒤집어서는 뭐 그냥 아주 금방 다 익습니다. 한마디로 맛있습니다.